안녕하세요. 힐링맘입니다. 한 주간 기다림을 맘껏 채워줄 마리히 삼 화가 오늘 밤 아홉 시 이십오 분에 옵니다. 온종일 기다리며 응원 보냅니다. 마리히, 으앙 입 크게 벌리고 웃는 우리 가수 임영웅님 볼 수 있어서 벌써부터 기쁘고 흐뭇합니다. 오늘은 우리 가수 임영웅님 마리히 삼 화 간단한 소개와 조성진의 가창신곡 모래알갱이는 임영웅의 전환점, 또 다른 시작이라는 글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십 일 오후 아홉 시 이십오 분 케이비에스 이티비에서 본격적으로 엘에이 일상에 돌입합니다. 임영웅님의 단독 리얼리티 예능 마이 리틀 히어로 삼 화가 방송되는데 이날 돌비 시어터를 하늘빛으로 가득 채우며 성황리에 첫 해외 콘서트 I'm Hero in Los Angeles를 무사히 끝낸 우리 가수 임영웅님은 영웅시대를 향한 애정은 물론 함께한 스태프들에 대한 감사함을 드러내며 쫑파티로 유종의 미를 거둔다고 합니다. 본업을 마무리한 우리 가수 임영웅님은 본격적으로 여유와 힐링이 가득한 엘에이 라이프를 시작하는데 아침 러닝을 위해 엘에이 숙소 밖으로 나온 영웅님은 영웅시대를 위해 만들어진 건행체조로 상쾌하게 스트레칭을 하는가 하면 한편의 화보 같은 분위기와 비주얼을 뽐내며 자유로운 아침 러닝과 함께 브런치 카페에서 한 잔의 커피로 여유도 즐깁니다. 얼마나 신나셨을까요? 소소한 일상을 즐기고 싶다는 임영웅님은 엘에이 필수 코스인 헐리우드 거리로 향하며 화려한 볼거리의 연속에 우리 가수 영웅님은 내 안에 이가 튀어나올 것 같은 느낌이라며 감탄을 연발하거나 자신의 콘서트가 열렸던 돌비 시어터를 보고 내가 공연을 했다는 게 믿기지 않는다며 또 한 번 만감에 교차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 외에도 영웅님은 기념품점에 도착해 엄마와 할머니를 위한 특별한 선물도 구입하고 엘에이 대표적인 레코드숍에서 자신의 첫 정규 앨범 I'm Hero를 발견하고 입을 다물지 못하지만 이내 저예요 여러분이라며 적극적인 인사와 귀여운 어필도 잊지 않는데요. 마리히 삼 예고편에서 이미 다 보셨지만 얼마나 감동받고 좋으셨을까요? 한국 가수분들 앨범도 가드, 가지런히 만져주시고 정스러운 모습이 너무나 이쁘셨습니다.
특히 매운맛 마니아 우리 가수 임영웅님이 예상치 못한 핫소스를 추천받고 당황한 사연부터 엘에이에서 가장 오래된 미국식 재래시장에서 즉흥으로 펼쳐진 핫소스 전쟁과 군침을 제대로 자극하는 고기 먹방 등도 그려질 예정으로 소고기 많이 드시려면 입병은 다 나으신 상태겠죠? <laughs> 현재 두 번째 자작곡 모래알갱이로 주요 음원 사이트를 장악하고 있는 우리 가수 임영웅님의 꾸미지 않은 진짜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마이 리틀 히어로 사 화는 십팔 일 일요일, 마지막 회인 오 화는 이십오 일 일요일에 방송됩니다. 다음은 최고 아티스트 우리 가수 임영웅님 신곡 모래알갱이에 대한 진지한 기사글을 소개할까 합니다. 조성진의 가창신곡 모래알갱이는 임영웅의 전환점, 또 다른 시작이라는 제목이었고, 김영기 이게 임영웅 목소리, 이제부터 진정한 시작, 모든 발성 초월, 소리 노래의 임영웅화, 상대에게 말하듯 노래하는 단계로 인생 연륜 묻어나는 탁월한 밴딩 저음에서도 정확한 발음, 임영웅이 지난 오 일 런던 보이에 이은 두 번째 자작곡 모래알갱이를 공개했다. 모래알갱이는 발매와 함께 주요 음원 사이트 일 위를 차지했고 뮤직비디오는 십 일 오전 아홉 시 현재 삼백오십팔만 뷰를 기록하고 있다. 모래알갱이는 임영웅이 노래한 또 다른 곡 중 하나로 받아들일 수 있지만 가수 아티스트 임영웅이란 관점에서 본다면 그의 음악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다는 작품이다. 이전까지 임영웅이 노래한 어느 것 하나 빼놓을 수 없을 만큼 잘 다듬어진 발성의 교과서와도 같았다. 그러나 모래알갱이는 또 다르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일일자 스포츠 한국 가창신곡에서 사랑은 늘 도망가를 발성의 교과서라고 하며 보컬 전반의 탁월함을 언급한 바 있지만 모래알갱이에서 임영웅은 발성이란 단계에서 달관의 경지로 더욱 다가가고 있는 것이다. 상대가 이렇게 공격하면 저렇게 방어하겠다는 식의 다양한 매뉴얼을 초월할 때 진정한 고수가 되듯 임영웅은 모래알갱이에서 모든 길을 자유로이 다스리며 상대에 반응하는 마치 태기권 같은 고수의 면모다.
사랑은 늘 도망가를 비롯해 많은 곡에서 임영웅만의 클라이맥스를 접하며 함께 감동하던 팬들에겐 모래알갱이가 다소 밋밋하게 다가올 수 있는 것도 이러한 달관 초월적 attitude, 즉 어떠한 양념도 넣지 않고 그 자체 본질에 충실한 담백하지만 달관한 듯 편하게 노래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수, 희성, 거미, 빅마마, 옥주현 등 당대의 명보컬을 지도한 국내 대표 보컬 트레이너 김명기가 임영웅의 신곡 모래알갱이에 대해 가수 음악인으로서 임영웅의 진정한 시작이라고 하는 것도 이러한 이유와 무관하지 않다. 김명기 보컬 트레이너가 임영웅 모래알갱이의 의미가 남다르고 전환점이라고 평한 내용을 그대로 정리하면 아래와 같다. 임영웅의 신곡 모래알갱이는 많은 생각을 들게 하는 곡이다. 아티스트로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게 하는 곡으로 아티스트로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 만큼 이전까지 임영웅은 더 잘 부르기 위해 완벽에 충실했다면 모래알갱이부터의 임영웅은 그러한 데에서부터 초연해졌다고 본다. 이 곡을 들으며 컨트리 거장 자니 캐시가 떠올랐다. 어느 정도 달관의 경지에 이르면 소리가 고음보다는 저음에서 느낌 대부분을 표현할 수 있게 된다. 초고수들은 고음으로 크게 외치지 않아도 저음에서 잔잔하게 읊조리며 감정선을 연출하는 것이다. 자니 캐시가 연상됐다는 게 이런 이유 때문이다. 임영웅이 이제 이런 경지가 된 것 같다. 모래알갱이에서 임영웅은 거의 육성으로 편안하게 노래하고 있지만 가사 하나하나에도 허투루 들리지 않을 만큼 말하듯 노래하는 수준에 거의 다 왔다. 주지하다시피 임영웅은 무명 시절부터 관객 앞에서 크고 작은 공연을 많이 했다. 이런 경험이 이제 그에게 대중과 편안하게 얘기하며 소통하듯 노래하는 경지로 자연스럽게 오르게 한 것 같다. 이전까지 임영웅은 육성이면 육성, 비성이면 비성 등 각 발성이 분리돼 들렸다면 이 곡에선 발성 자체가 체화된 듯하다. 예전엔 인위적으로 톤을 띄우거나 낮추는 방식도 보인 반면 모래알갱이에선 자연스럽게 톤이 움직이는 단계로 들어선 것이다. 다시 말해 예전에 다소나마 발성을 의식했다면 이젠 발성 자체가 한 몸이 된 경지의 수준이다.
시종 육성을 쓰며 노래하고 있음에도 비성 쪽을 열어서 소리를 내는 것도 들을 수 있다. 이글스의 불량자를 떠올리면 이 말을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임영웅은 모래알갱이에서 시종 중저음에서 비성이 포함된 육성을 쓰고 있다. 매우 특이한 사례다. 그대 파도가 치거드네 파도가 치거드는 이 곡에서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다. 애매한 음역이랄까? 따라서 이 부분에선 지르는 방식으로 노래를 하는 게 대부분이지만 임영웅은 음압을 줄여 최대한 이 느낌을 매끄럽게 유지하려고 한다. 지르지 않고 억제하는 가운데 느낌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다. 모래알갱이는 또한 일 절과 이 절을 다르게 부르고 있다. 일 절에선 최대한 감정을 억제하는 대신 이 절에선 감정을 터트리는 일종의 발라드의 일반 공식을 따르고 있는 것이다. 이전에도 임영웅 하면 리듬과 발음이 엄지척이었는데 이 곡에서도 리듬감이 더욱 물 흐르듯 자연스러워졌다. 발음은 실로 경이적이라 할, 수, 할 정도다. 느린 템포나 느낌을 강하게 내기 위한 곡을 노래할 때 많은 가수가 발음을 흘리거나 뭉갠다. 하지만 임영웅은 이 곡에서 발음을 너무나 정확하게 구사하고 있다. 이건 특히 그가 저음을 노래할 때 입술 움직임이 아주 많은 데에서도 알 수 있다. 고음과 달리 저음에선 가사가 잘 들리지 않는 경우가 많지만 임영웅은 저음에도 가사가 대단히 명확하게 들리게 노래하고 있다. 작은 발걸음에서도 소리를 정확하게 띄워 어택을 주고 있다. 나는 가벼운 모래 알갱이 가사 부위도 그만의 탁월함을 볼 수 있게 한다. 가벼운의 운에서 어택하며 살짝 들었다가 모래에서 내리고 알갱이 아래에서 살짝 들었다가 갱에서 다시 내리는 등 한마디로 이 곡에서 임영웅은 소리의 밴딩을 너무 정확히 구사하고 있다. 실력 있는 아티스트라도 오십 대는 접어들어야 표현할 수 있는 인생의 연륜 깊이 이러한 밴딩 처리에서도 엿볼 수 있을 정도다. 모래 알갱이는 전반적으로 노래 자체가 내성적이고 생각이 깊은 곡이라 할 수 있다. 이러한 곡의 특성을 담백하고 달관적인 느낌으로 잘 살리고 있다는 것이다.
가수이자 아티스트로서 한 단계 도약을 보여준 곡이라고 말하고 싶다. 모래알갱이야말로 진짜 임영웅의 목소리이고 임영웅의 스타일이다. 과거에도 탁월했지만 그럼에도 진짜 임영웅 시작은 이제부터다. 매일매일 우리 가수 임영웅님 기사를 찾아보지만 이렇게 잘 표현된 기사 글이라 여겨져 우리 힐공 가족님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 어제부터 날씨가 많이 더워졌습니다. 건행하시면서 이번 주말 오늘 밤 우리 사랑 임영웅님 보면서 많이 행복합시다. 건행.